미국 별표 빌보드, 빌보어드, 별표가 16일 현지 시간 발표한 최신 차트 예고 기사에 따르면 넷플릭스에서 공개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애니메이션 영화 별표 별표 KPOP 걸즈 데몬 헌터즈 KPOP 걸스 디먼 헌터즈 별표 별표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OST 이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에서 지난주 2위에서 한 계단 내려간 3위에 올랐다. 이는 OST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스트리밍 파워와 높은 음원 소비량을 기반으로 상위권을 장기 유지하고 있는 이례적인 성과다. 이 OST는 공개 직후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 인기를 끌며 지난달에는 빌보드 200 정상에 두 번째로 오르며 K-POP 기반 OST의 새로운 기록을 세운 바 있다. 이후 테일러 스위프트의 초대형 신보 별표 별표 The Life of a Showgirl 별표 별표에게 정상 자리를 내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5주 연속 2위라는 탄탄한 성적을 이어오며 탄탄한 팬덤과 넷플릭스 플랫폼의 파급력을 입증했다. 그러나 이번 주에는 스트리밍 재생수와 다운로드 수치가 전주 대비 감소하면서 총 유닛 수가 약 11% 감소한 7만 5천 유닛을 기록했고 결과적으로 순위가 3위로 조정됐다. 빌보드 200은 traditional 앨범 판매량, 피지컬 디지털 앨범 구매, SA, Streaming Equivalent Albums, 스트리밍을 앨범 판매로 환산한 수치, TA, Track Equivalent Albums, 곡 다운로드를 앨범 수치로 계산한 값을 합산해 순위를 매기는 만큼 OST의 스트리밍 수치 변동이 순위 변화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된다. 8분음표 OST가 이례적으로 강한 이유. KPOP 걸즈 OST는 단순한 애니메이션 음악을 넘어 실제 K-POP 아이돌들이 부른 곡을 중심으로 구성되며 음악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아 팬덤의 적극적 참여를 이끌어냈다. OST 수록곡 몇몇은 SNS에서 댄스 챌린지로 이어졌고 특히 틱톡에서는 공식 계정뿐 아니라 fan-made 커버 영상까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글로벌 바이럴을 일으켰다. 또한 K-팝 특유의 퍼포먼스형 사운드와 시각적 아이덴티티가 애니메이션에서 구현되며 영화와 음악이 서로 시너지를 낸 점도 큰 요인으로 꼽힌다. 업계 전문가들은 K-팝이 이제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글로벌 콘텐츠 산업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증명한 사례라고 평가한다. 보통 크기 하얀별 TXT 연준, 연전, 첫 솔로 앨범으로 빌보드 210위 데뷔. 또 다른 굵직한 소식은 K-팝 보이그룹 별표 별표 TOMORROWX 투게더, TXT, 별표 별표의 멤버 별표 별표 연준, 견전, 별표 별표 2 공개한 첫 솔로 앨범 별표 별표 No LABELS, PART 02, 별표 별표 2 빌보드 200에서 10위로 첫 진입했다는 점이다.
연준의 솔로 데뷔는 TXT 팬덤 우모어를 중심으로 이미 큰 기대를 모으고 있었으며, 발표 직후 미국, 유럽, 일본 등 글로벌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다. 막대 그래프 세부 성적. 총 유닛 수 29,000. Traditional 앨범 판매 27,000. 이번 주 빌보드 톱 앨범 세일즈 차트 1위. SA 스트리밍 환산 약 2,000. TA 다운로드 환산 극소량. 연준의 앨범은 피지컬 판매가 매우 강한 구조를 보였다. 이는 TXT의 글로벌 팬덤이 실물 앨범 수집 문화를 매우 적극적으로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한 이번 앨범이 그의 솔로 활동의 첫 공식 앨범임을 고려하면 팬덤의 기대감이 고스란히 판매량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이 나온다. 상승 그래프 K-POP 아티스트들의 빌보드 경쟁 심화. 최근 몇 년간 K-POP 아티스트들은 그룹뿐 아니라 솔로 활동에서도 빌보드 200 상위권에 진입하는 사례가 증가했다. 특히 TXT는 꾸준히 빌보드 상위권을 기록하며 4세대 대표 그룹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실제로 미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실히 굳히고 있다. 연준의 차트인 성적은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가진다. 1. TXT 멤버의 솔로 활동 영향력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하는 수준.